부담도 되고 약간 되게 좀 걱정되고 하긴 했었는데, 근데 막상 가니까 되게 얼떨떨하고 되게 신기하고 너무너무 제가 화면으로만 보던 아티스트들을 실제로 만나게 되니까 너무 즐거웠고 상까지 받게 돼서 너무너무 즐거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누가 그렇게 제일 신기했어요?
아, 저 드레이크가 그렇게.
예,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저희를 이제 정말 많이 응원해주신 전 세계 저희 아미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패션위크, 저희가 이제 레드카펫에서 이제 많은 셀럽분들, 많은 정말 저희가 존경해왔던 이제 해외 가수분들을 만나서 정말 심장이 쿵쿵 거렸거든요. 시즌장을 만나니까 그래서 정말 좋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또 패션에 관심이 많은데 이제 보그나 GQ 등 잡지에서도 저희 이제 레드카펫 사진들을 또 언급도 해주시고 그래서 정말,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비분이 이제 레드카펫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이제 레드카펫에서 일단 뜨거운 취재 경쟁이라든지 열기를 직접 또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 어느 정도 좀 예상을 하셨어요? 본인이 또 걸어갈 때?
사실 이제 너무 그 라인업 자체가 너무 유명하시고 쟁쟁하신 아티스트 분들이라 정말 진심으로 시상식이랑 이제 마젠타 카펫인데 레드카펫이 마젠타 색상이라서 마젠타 카펫인데 마젠타 카펫에 초대된 것만으로도 이건 진짜 영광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갔어요. 그래서 저희들끼리 빌보드 레드카펫은 어떤 느낌일까 이렇게 상상을 막 해보고 막 그려도 보고 그러면서 이제 딱 내렸는데 이제 내리자마자 카메라 플래시 세례가 정말 너무 많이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정신을 못 차릴 정도였었다고 생각이 지금 되고요. 근데 이제 그 빌보드의 마젠타 카펫은, 이제 레드 카펫은 한국과는 좀 약간 다르게 아티스트와 어떤 이제 언론 미디어분들의 취재를 위한 어떤 축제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내리자마자 마젠타 카펫이 쭉 깔려있고 이제 100여 개 정도 되는 매체분들이 오셔서 이제 약간 부스별로 이렇게 대기하고 계시고 약간 약간 포럼처럼. 그래서 저희가 이제 미리 요청해주신 그 미디어분들의 인터뷰를 순서대로 해나가면서 그렇게 진행이 되는 약간 이벤트 같은 그런 레드카펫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요청을 해주셔서 저희가 끝에는 시간이 없어서 인터뷰를 다 못할 정도여서 너무 감사했고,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한 10배 이상은 너무 반응을 이렇게 너무 해주셔서 감히 굉장히 감사했던 기억이 나고요. 너무 뜨거웠고 여담이지만 그때 라스베가스 온도가 섭씨 35도를 돌아서 정말 뜨거웠습니다.
네. 열기도 뜨겁고 온도도 뜨겁고.
예.
네.
저는 빌보드 시상식도 굉장히 떨렸지만 빌보드 시상식이 끝나고 수많은 외신이 있는 곳에서 우리가 참가를 했다는 게, 우리가 거기에 있다는 게 굉장히 놀라웠고요. 또 롤링스톤 같은 전문 매체에서 또 원래 이렇게 잘 언급 보도를 안 해주는데 저희를 얘기해 주셔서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라스베가스에서 LA로 넘어가서 인터뷰를 많이 진행을 했는데 저희가 또 호주 투어가 있어서 인터뷰를 많이 하지 못해 아쉬웠는데 기자님들이 저희를 인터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해외 언론의 관심이 정말 뜨거웠죠. 예.
네, 그리고 또 저희가 또 우리의 안무를 알려준 그런 스페셜 쇼에도 출연을 하게 됐었는데요. 이제 이번 빌보드 뮤직 어워드 레드카펫 진행 MC를 맡았던 로라 마라노라는 친구에게 저희 불타오르네 안무를 알려줬었는데 굉장히 잘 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즐겁게 가르쳐줬던 기억이 있고 또 뭔가 가르쳐주면서도 이 대한민국 K-팝을 뭔가 알리는 듯한 그런 기분을 느꼈어가지고 굉장히 뿌듯하고 또 영광스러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뿌듯한 느낌이 저희까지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정말 뿌듯했습니다.
네. 심지어 뭐 안무까지도 가르쳐줄 정도면 관심이 정말 뜨겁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게 상당히 흥미로운데 빌보드 이제 시상식 레드카펫 이후에 그 트위터의 실시간 트렌드에서 왼쪽에서 세 번째 남자 누구냐? 예, 이 궁금증이 엄청나게 좀 많았거든요. 예, 제이홉 씨인가요?
아니, 진영입니다. 죄송합니다. 많이 들었네요.
예, 예. 예, 딱 봤는데 왼쪽에서 세 번째는 지금 진 씨네요.
네, 이게 바로 왼쪽에서 세 번째가 전데요. 저희 이렇게 공식적으로 저희가 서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편 저희 쪽에서 오른쪽에서 세 번째인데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왼쪽에서 세 번째. 네, 제가 서 있었는데 사실 저는 잘 몰랐는데 시상식이 끝나고 인터뷰를 진행하는 와중에 그 인터뷰에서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왼쪽에서 세 번째로 이슈가 됐는데 알고 있냐. 그래서 잘 몰랐지만 이 해외에서도 이 잘생김을 보는 눈 다 비슷하구나 라고 느껴서 제가 또 yeah, I'm worldwide handsome, you know?
그걸 느꼈다고요? 아, 예.
Worldwide handsome이라고 제가 딱 얘기를 했죠.
아, 시작은 지금 왜 창피한가요? 아니죠?
아니요, 너무 좋아가지고.
형 좋아요. 저도 자랑스러워요. 우리 진짜 자랑스럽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말하면서 부끄럽습니다.
아, 그래요? 아, 누가 강요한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왠지 이렇게 말하면 제 기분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닙니다. 저는 worldwide handsom입니다.
예, 전 세계 누가 봐도 잘생긴 건 똑같다.
아, 너무 자랑스럽다.
예, 아, 왼쪽에서 세 번째 남자, 진 씨 대답했습니다. 자, 이렇게 뭐 social 네트워크에서 엄청난 화제가 될 정도로 정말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SNS 대통령. 아, 정말 대단합니다. 평소에 그럼 SNS 좀 어떻게 우리 멤버별로는 좀 관리를 하고 또 팬들과 어떻게 소통을 하는지 궁금하네요.
저희 이제 Top Social Artist 상을 받은 뒤 이제 많은 이제 분들이 저희 SNS 분석을 하시고 이렇게 많이들 말씀을 해주셔서 좀 신기하고 얼떨떨하기도 한데, 사실 저희들이 SNS를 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너무나 진심을 담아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데뷔 전부터 정말 소통을 하기 위해서 SNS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은 분들이 좀 좋게 봐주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SNS 있으신 이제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뭔가 가식적으로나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게 소통이 되고 이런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그러니까 저희가 너무 즐겁게 SNS를 하는 게 이제 많은 팬 여러분들과 또 저희를 모르시는 이제 분들도 관심을 가지게 된 그런 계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신기한 게 이제 멤버 각자 트위터를 운영하는 게 아니라 그냥 팀으로서의 계정으로 네, 트위터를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네, 저희가 데뷔 전부터 회사에서 팀이라는 것을 굉장히 각인을 시켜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이후로 SNS를 사용하는데 팀으로서의 역할에 뭐 문제가 없다면 뭐 사용하지 못하게 한다든지 제재를 준다든지 뭐 그런 건 없었고요. 뭐 마찬가지 이유로 저희 팀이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사용하는 SNS에서도 한 계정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팬분들과 좀 자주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편인데 팬분들이 저희가 뭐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소소하게 사진이라든지 영상이라든지 그런 걸로 소통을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그런 이제 저희 일지 데뷔 전에 일지를 한번 오랜만에 봤는데 되게 풋풋하고 되게 좀 오글거리더라고요.
일지가 있어요? 뭐 일기 같은 건가요?
네, 그게 이제 저희가 이제 영상 일기인데요. 이제 방탄 로그라고 말하는데 그때 있었던 일이나 그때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그런 감정들을 영상으로 카메라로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서 뭔가 팬 여러분들에게 저희의 생각을 공유하는 그런 컨텐츠고요. 최근에는 좀 바빠가지고 많이 못 찍었는데 그래서 오랜만에 한번 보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고 되게 그때 생각이 나면서 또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런 동기부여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데뷔 전부터 지금까지 좀 그 로그를 잘 이어오고 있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예. 어떻게 보면 연습생 시절부터 일지를 쭉.
네네.
예. 그때 영상을 보면 이제, 아, 이 친구가 참 많이 용됐구나, 이런 것도 좀. 예.
그렇습니다.
네, 진짜요.
그때 생각이 나는데 이제 정국이가 저와 바지를 하나 사서
예.
네, 바지를
그 로그를 통해서 자랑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바지 하나 샀다고
네네네.
네, 진짜 그때 소소한 생각들, 그런 일들을 그냥 일기를 그냥 진짜 공유하는 거예요.
트레이닝복을 사서
알겠습니다. 흥미롭네요. 자, 또 빌보드 시상자로서 어쨌든 참석을 하면서 아까 보니까 유명 또 다른 뮤지션들과의 뭐 만남도 이제 정말 많이 공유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팬들이 궁금해합니다. 혹시 콜라보레이션도 좀 가능한 거 아니냐. 예, 막 뭐 또또 씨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계시지만, 체인스모커스, 예, 뭐 할리 씨, 뭐 이런 분들 이제 만났거든요. 어떻게 좀 이렇게 연계가 될까요?
체인스모커는 이제 리허설을 초대를 해주셨어요.
예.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우연찮게 이제 보고 또 이야기를 나누게 됐었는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네, 정말 너무, 너무 신기하고, 근데 또 이렇게 좋은 이야기하고 이제 좋은 기운 서로 주고받으면서, 뭐, 확신은 못하겠지만, 뭐 어쨌든 좋은 이야기를 많이 나눴었거든요.
예.
그래서 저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기는 한데, 뭐 좋은 소식이 있겠죠. 네.
예, 아니라고는 좀 아니시니까.
아, 네, 네.
기대를 하고 계시니까. 네, 기대를 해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제 가수 한 분이 있는데 셀린 디온.
셀린 디온이요.
네, 근데 셀린 디온이 그때 이제 쇼를 했었거든요.
예.
그때 저희를 초대해 주셨어요. 셀린 디온이 방탄소년단 초대를 해주셨는데 그때 정말 초대해 주신 것만으로도 정말 영광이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스케줄이 좀 바빠가지고 못 갔었는데 정말 그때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셀린디온께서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정말 영광이었어요.
셀린디온도 명곡이죠. 오빠 만세. 예, 우리 방탄소년단에서 오빠 만세를 불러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셀린디온과의 콜라보레이션 한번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다른 건 아니고 어차피 열려있는 거잖아요.
언제나 열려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외 언론의 관심도 받고 뮤직 어워드에서 이제 상을 탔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기대 반, 설렘 반, 혹은 하시는 게 이제 미국 진출 계획을 염두에 두는 거 아니냐. 앞으로 좀 앨범 활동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떻게 좀 보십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빌보드 뮤직 어워즈나 미국에서 뭐 아메리카 대륙에서의 좋은 반응 이런 거 되게 감사하고 너무 저희가 운이 좋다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말씀하신 미국 진출 같은 거창한 목표보다는 저희가 계속 해왔던 음악을 지금처럼 꾸준히 하고 그냥 팬분들과의 소통을 열심히 하는 것이 저희 방식이고 저희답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또 저희는 한국 가수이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한국어로 랩하고 노래하는 게 저희를 가장 잘 표현하는 수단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자신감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라기보다는 방탄소년단만이 지금 할 수 있는 어떤 다른 것들이 또 있지 않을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런 자신감도 많이 들었었고요. 그래서 사실 생각을 해보면 빌보드 어워즈, 뮤직 어워즈에서 상을 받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전혀 믿기지 않는 일이고 지금 트로피를 받았는데도 진짜 믿기지 않는 일이고, 사실 2013년 데뷔할 때로 솔직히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면 bbmas에서 상을 받는다, 이거는 단 한 번도 꿈꿔본 적이 없는 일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어떤 거창한 목표를 잡기보다는 계속 저희가 해왔던 걸 계속 열심히 꾸준히 하는 게 저희의 방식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모습 그대로 앞으로도 계속 유지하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랩몬스터 형이 수상소감을 얘기하는데 한국어로 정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더 멋진 방탄소년단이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솔직히 옆에서 보는데 저도 한마디를 해보고 싶었는데 너무 빨리 지나버리는 바람에 좀 아쉬운 기억이 있는데
사실 그 앞에 카운트다운이 있더라고요. 10, 9, 8, 네. 그보다 때도 카운트다운이 있어서
저도 그렇더라고요.
네.
솔직히 옆에서 한국어로 수상소감을 영어로 하다가 한국어로 이렇게 하는데 좀 멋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좀 뭔가 한국 가수로서 뭔가 뿌듯하기도 하고 뭔가 그런 걸 느끼고 나니까 다음에 이 자리에 또 오게 된다면 한국어 가사로 된 저희 노래를 가지고 꼭 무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저희는 이제 선배님들께서 좀 많이 노력을 해주셔서 그런 자리에 갈 수 있었지만 저희도 앞으로도 이제 최고의 음악과 컨텐츠를 가지고 뭔가 한국을 더 알릴 수 있는 가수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도 뿌듯하죠. 예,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쨌든 간단한 대화를 좀 주고 나눠봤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기자님들 한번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마이크를 건네드리겠습니다. 역시 뜨겁게 반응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가운데 쪽에서 손을 많이 들어주셨습니다. 차근차근 한번 소화를 해보겠습니다. 네.
예, 저는 UCS의 이재훈 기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일단 학교 사부작을 통해서 그 형성한 팬들과 공감대에 이어서 이제 하얀 연작세주 청춘에서 좀 발하면서 공감대를 쌓고 이제 믹스에서 그 인기가 발하게 됐는데 계속 공감대를 잘 형성해 와서 물론 앞으로 더 나아갈 팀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정상에 오른 팀으로서 좀 무럭무럭 자라날 팬들과 공감대 형성 그런 거 좀 더 어떻게 해나갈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물론 자연스럽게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예전부터 꾸준히 성장해온 팀의 성장 서사를 쓴 팀이라서 좀 어느 정도 위치에 있을 때 팬들한테 좀 뭐 동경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그렇긴 하겠지만 같이 좀 공감대를 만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고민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멤버들끼리 얘기한 부분이 혹시 있는지 좀 질문해 주세요.
네, 이게 함께 커가는 입장에서 이제 팬들과의 공감대를 어떻게 앞으로도 형성해 나갈 것인지 어느 분이 대답을 해주실까요? 랩몬스터? 네.
일단 저희끼리 되게 일단 모니터링을 되게 많이 하고요. 요즘 또 SNS도 되게 활발하게 되고 있는 그렇기 때문에요. 되게 모니터링 많이 하고 또 편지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많이 받고 해서 그런 것도 읽고 되게 저희끼리 가끔씩 모여서 되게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10대부터 이제 20대들의 그런 공감대를 저희도 많이 많이 느끼고 그런 거를 좀 저희도 이렇게 음악으로 퍼포먼스로 그런 걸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정국군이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또 저희들이 항상 고민을 하는 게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저희들이 음악을 만들고 항상 앨범을 제작할 때 컨셉을 정하고 할 때도 어떻게 하면 좀 많은 사람들에게 저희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많은 공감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항상 하고, 그건 앞으로 계속 숙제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더 많은 분들과 전 세계 더 많은 팬 여러분들한테 공감을 하고 또 저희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것 자체가 정말 앞으로도 계속해서 숙제가 아닐까. 뭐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 또 더 좋은 주제도 계속해서 나아가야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top social artist다 보니까 소통이 더욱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네, 바로 또 질문이 이어지겠습니다.
네. 중앙일보 민경원입니다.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영어 소감이 굉장히 화제가 됐어요. 그중에서 Love Myself, Love Yourself 그건 어떤 뜻이었는지 설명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스틴 비버가 6년 동안이나 수상했던 부분이잖아요. 본인들이 봐도 SNS상에서 이것만큼은 우리가 좀 저스틴 비버보다 잘한다, 이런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계속 해외 콘서트 일정에 있어서 바로 한국 활동을 할 수 없겠지만 팬들이 그 방탄 페스타에 대한 기대감이 큰 걸로 알고 있는데 피도 프로듀서도 떡밥을 던지셨거든요. 뭔가 준비하고 있다고 구체적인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자, 영어 소감에 담긴 의미부터 한번.
예, Love Myself, Love Yourself 이거는 사실 제 의견이라고 하면 좀 못하네요. 제가 제 개인적인 꼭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었는데 사실 제일 필요한 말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말이 사실 요즘 워낙 많이 사용되면서 약간 의미가 약간 좀 퇴색되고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어쨌든 저를 가장 지탱해주는 말이고 이걸 꼭 얘기해주고 싶다. 나한테도 얘기하고 싶고 이 장면을 처음 보는 팬들이나 다른 사람들한테도 꼭 스스로 사랑하고 상대방을 사랑하는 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말을 꼭 수상소감에 넣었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저스틴 비버 이제 와의 이제 어떤 걸 물어봐 주셨는데, 그래도 저희가 단언할 수 없지만 SNS 상에서의 소통의 빈도수는 저희가 좀 더 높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네.
열심히, 네. 아무래도 멤버가 7이다 보니까 멤버 빈도수만큼은 저희가 좀 더 높지 않을까.
저희가 일상 공유를 되게 많이 합니다.
아, 그렇죠.
네, 일상 공유를 정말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가 괜찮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네, 사실 저희가 막 다른 이제 아티스트 분들을 막 모니터를 열심히 엄청 열심히 하고 막 그런 게 아니라서 잘은 모르지만 뭐 어쨌든 꾸준함이 아닐까 하고 생각이 드는 게 뭐 물론 저희는 저희가 하고 싶어서 하는 편이지만 근데 항상 저희를 궁금해 주시는 팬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걸 올리는 꾸준함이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리고 네.
네, 그리고 페스타를 얘기해 주셨는데 페스타는 저희의 축제 기간이라고 할 수 있죠. 팬분들에게 굉장히 저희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매년 준비해 왔는데 매년 준비해 왔듯이 굉장히 많은 컨텐츠를 준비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페스타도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추가로 또 답변? 추가로 괜찮아요?
아, 네. 저희 일단 뭐 페스타를 설명드리자면 네, 저희 이제 데뷔를 맞춰서 이제 저희들의 컨텐츠들을 좀 대량으로 이제 방출하는 기간이긴 한데 사실 그런 것들을 만들 때, 그런 컨텐츠를 만들 때도 너무 즐겁게 그냥 너무 재미있어서 작업을 하는 편이라 이번 컨텐츠들, 결과물들도 되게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준비해 놓은 게 굉장히 많거든요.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번 페스타만큼은 정말 굉장한 노력이 많이 들어간, 멤버들의 노력이 많이 들어간 그런 뭔가 준비된 게 많이 있으니까요. 기대 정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비 씨, 네. 마지막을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네.
네. 자, 또, 네. 질문을 받아보겠습니다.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연합뉴스 이은정이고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탄소년단이 해외 시장에서 그 포스트 싸이에 대한 갈증을 풀어줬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수상 이후에 싸이의 성공과 약간 성공 방식과 비교가 되기도 했어요. 그래서 본인들은 좀 싸이와 어떤 다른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지 설명해 주세요.
네, 싸이 씨와의 다른 점.
이제 싸이 형님의 이제 강남스타일 이제 성공은 그